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대니쌤입니다. 교과서 지문 2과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에요. 아, 마지막 시간이라기보다는 그 다음에 나오는 Supplementary Reading, Bird Strike 부분은 나중에 다룰 예정이어서 그 허드슨 강의 기적이라는 에피소드의 마지막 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지는 46페이지예요. Please open the page 246. 일단 오늘은 study point를 먼저 공부하지는 않을 거고요. Study point는 별도로 제가 한 시간 따로 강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문 내용부터 살펴볼 건데요. 단어부터 좀 빠르게 점검해보고 그 다음에 역시 원어민 선생님 발음 듣고 내용 한번 살펴보는 걸로 마무리를 하죠. 자, 첫 번째 숙어입니다. Pass away라는 숙어예요. 자, 우리 보통 죽다라는 표현을 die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우리가 죽다라고 말하는 상황이랑 돌아가셨다라고 말하는 상황이 분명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돌아가셨다라고 얘기할 때는 보통 pass away를 쓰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돌아가셨다, 돌아가시다를 pass away라고 합니다. 다만 구별해야 될 표현이 있죠. pass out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Pass out이라고 하는 것은 기절하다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사망하다라는 뜻이고요. pass away는요. 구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기절하다라는 표현은 faint라는 동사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색칠하는 건 P이고요. paint고요. 여기 나오는 faint, F로 시작하는 요거는 동사일 때는 기절하다, 형용사일 때는 좀 희미한, 의식이 좀 희미한 이런 식의 의미로 쓰이는 거라 보시면 되겠죠. In the next word, 바로 그 다음 단어예요. 자, credit이란 단어입니다. 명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여러분 이미 알고 있다시피 credit card 하게 되면 신용카드를 얘기하는 거죠. 아, 근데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여러분. 1학년 때 선생님이랑 콩글리시 교정하는 수업을 하면서 체크카드란 표현을 영어로 잘, 특히 미국에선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체크카드라는 건 결제하는 순간 여러분 계좌에서 그 현금만큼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체크카드는 사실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debit card라고 합니다. Debit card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체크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선생님이 그냥 카드라는 표현을 바로 써버렸는데 엄밀히 말하면 카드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크레딧은 신용을 얘기해요. 신용, 신뢰. 그리고 또 이런 표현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공 이런 뜻이에요. 업적 이런 거죠. 그래서 뭐 시상식에서 우리 크레딧이란 표현 참 많이 써요. 그 다음 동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요 숙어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Credit A to B라는 숙어를 취해서 A를 B 탓으로 혹은 좋게 표현하면 B 덕분으로 돌리다 라는 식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참고로 credit은 주로 탓보다는 덕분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건 주로 긍정적 뉘앙스의 표현으로 많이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주로 탓이라는 의미로 해석되는 동사에는 또 뭐가 있냐면 이것도 하나 기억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A to B 요 앞자리에 credit이란 동사가 위치해야 되잖아요. 그 credit이라는 동사 자리에, 잠깐만요. 요 동사 자리에 바꿔 쓸 수 있는 유사한 표현들을 두 가지 정도 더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ascribe라는 동사가 있어요. Ascribe A to B 하게 되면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A를 B 때문이라고 말하다 정도의 뜻입니다. Ascribe라는 단어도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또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냐면 잠깐만요.
명사일 때는 attribute라고 발음하고 속성, 특성, 특징 정도의 의미를 가진 명사였죠. 그런데 이 녀석이 동사로 쓰이면 액센트는 이음절에 있고요. 발음은 따라해 봅시다. Attribute. One more time. Attribute. 자, 발음이 attribute가 되게 되면 이것은 동사고요. 동사일 때 의미는 방금 전에 공부하셨던 ascribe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를 B 탓으로 돌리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Credit A to B는 주로 긍정적 뉘앙스의 표현이기 때문에 A를 B 덕분으로 돌리다. A를 B의 그 원인을 귀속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A를 B 덕분으로 여기다 정도의 뜻입니다. 그에 비해 ascribe나 attribute는 긍정적 뉘앙스의 표현으로도 쓰일 수도 있겠지만 뭐 대체적으로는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A를 B 때문이라고 하다 정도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범위는 ascribe나 attribute가 좀 더 넓어요. 부정적인 것까지 다 포함할 수 있어요. credit은 주로 긍정적 뉘앙스의 표현으로만 쓰이는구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nd the next word, 바로 그 다음 단어입니다, 여러분. Outcome이라는 단어고요. 이것은 결과라는 의미의 명사예요. 뭐 result하고 거의 흡사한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다음 life vest라는 건 이건 뭐 비행기나 그 우리 유람선 같은 걸 타게 되면 항상 확인해야 될 게 바로 이 life vest의 위치죠. 구명조끼를 life vest라고 합니다. vest가 조끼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단어도 우리 많이 본 단어예요. Suitable 이란 단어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자고요. Suitable. One more time, suitable. 오케이, 이것은 형용사로서 적합한 이란 뜻이에요. 적합한. 뭐 요수가 하나 기억해 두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이 나중에 면접을 보는데 우리가 당신을 왜 뽑아야 되죠? 이런 표현 썼을 때 I'm suitable. I'm just suitable person for that job. 그 직업에 적합한 사람입니다. I'm suitable for the job 하면 나는 그 직업에 적합해요. Be suitable for 어디에 적합한 식의 의미로 쓰는 숙어거든요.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And the next word, 바로 그 다음 단어요. 여러분 extend란 단어 오랜만에 보네요. 사실 이거 선생님이 expand 그리고 expand 그리고 extend 세 개를 구별해서 정리해 두어야 한다라고 예전에 정리해 준 적 있었을 겁니다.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이거? 이건 색깔을 좀 달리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expand라고 하면 이것은 크기나 부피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팽창하다 정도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죠. 반면 두 번째 spend와 같은 어원이에요. 그래서 어근입니다. spend 자체는 지출하는 거거든요. expend. 그래서 이것은 돈이나 금전을 지출하다의 뜻이고요. 세 번째도 커지는 건 커지는 건데 사실 커진다기보다는 이거 늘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길이나 시간이 늘어나다, 뭔가 좀 길어지다 정도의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 extended라는 의미는 시간이 연장된, 뭐 아니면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린, 해서 오랜 시간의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돼요. 오랜 시간의 연장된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죠.
And the next word, 바로 그 다음 단어요. 여러분, crucial이란 단어는 우리가 독해하다가 종종 맞닥뜨리게 되는 critical이라는 의미와도 약간 유사합니다. 그래서 critical이나 crucial이나 둘 다 매우 중대한, 결정적인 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죠. 결정적인, 중요한, 뭐 중대한 이런 의미로 쓰이는 형용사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단어 어려운 건 크게 없었고요. 숙어가 좀 어려웠던 거 credit A to B라는 숙어 꼭 기억하시고 우리는 본문 내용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일단 원어민 선생님의 발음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먼저 한번 읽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Alright, let's go.
Captain Sullenberger received thousands of letters after the accident. His wife Lori's favorite one read,
Dearest Captain Sullenberger, Big Apple Hero, yesterday I received a message from my 84-year-old father who lives on the 30th floor of a building with river views here in Manhattan. My father could have passed away along with your other passengers if you had not landed in the river. As a Holocaust survivor, my father taught me that to save a life is to save a world, as you never know what the person you've saved will go on to contribute to the peace and healing of the world.
The final report by the National Transportation Safety Board on the accident credited the outcome to four factors. The first one was a good decision by the pilots. The second one was the fact that the plane carried life vests and additional rafts and slides, even though they were not required for that route, making it suitable for an extended overwater operation. The third one was the performance of the flight crew during the evacuation. And the last one was the closeness of working boats to the landing site, which was crucial for a fast response from the ferry operators and emergency workers.
A bird strike.
네.
The event of a bird.
여기까지 일단 내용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지막에는 심지어 이 성공하게 된 원인 네 가지 정도로 또 분석을 해주고 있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자, 일단 그 사건 이후 모든 그 탑승객들이 생존한 이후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일단 뭐 여러분 영화 설리를 보신 분들이라면 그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벌어졌는지는 아실 거지만 일단 교과서 지문 속에서는 그냥 훈훈하게 일단 마무리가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So Captain Sullenberger received thousands of letters after the accident. 그 사고 이후에 설렌버거 기장은 수천 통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His wife Lori's, 그의 부인인 로리가, 여기서 말하는 그의 부인이란 사람은 바로 설렌버거 기장의 아내 되시는 분이겠죠. 이 로리의 가장 좋아하는 그 편지요. 수천 통의 편지인데 그 중에 한 편지를 one이라고 지칭해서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 나온 표현 되게 재밌는 표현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그의 아내인 로리가 가장 좋아하는 편지는 이렇게 읽혀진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수동적 개념으로 사실 요 앞에는 was라는 be동사가 있어야 되는 게 정확한 표현입니다만 관용적으로 편지 내용을 직접적으로 인용하고자 할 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읽혀집니다라는 표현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라는 의미로서 be동사를 굳이 쓰지 아니하고 관용적으로 이렇게 써요. 그래서 그의 아내인 로리가 가장 좋아하는 편지는 이렇게 쓰여 있답니다. 자, 뭐라고 쓰여 있는지 직접적으로 인용된 부분 보자고요. Dearest Captain Sullenberger, 가장 친애하는 설렌버거 기장님에게. Big Apple Hero. 이거 보고 여러분 아마 큰 사과 영웅? 이게 뭐지? 이럴 수 있어요. 참고로 미국은 도시마다 애칭이 조금씩은 있어요. 근데 뉴욕 같은 곳의 애칭이 바로 Big Apple입니다. 왜 그런 건지에 대한 걸 설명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뉴욕의 애칭이 Big Apple이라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일단 이 비행기 그리고 이 항공사를 운항했던 기장인 설렌버거 씨의 또 고향 혹은 그 살고 있던 곳이 뉴욕 맨하튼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Big Apple Hero라고 불렀던 걸 것 같아요. Yesterday, 어제 I received a message. 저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요? From my 84-year-old father. 84살 먹으신 저희 아버지로부터 메시지를 받았대요. 어떤 아버지요? Who lives on the 30th floor of a building. 한 건물의 30층에 살고 있는데요. With river views here in Manhattan. 아, 맨해튼, 여기 맨해튼에 그 강을 내려다보는 그런 건물의 30층에 살고 계시는 84살 아버지로부터 편지를 받았답니다. 아직까지 이 글을 쓴 사람은 누구이고 그리고 84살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정보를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 보세요. My father could have passed away. 아, 이제 알겠네요. 그러면 이 글을 쓴 사람은 아마도 이 비행기 탑승객이었던 아버지의 딸이었겠네요. 그죠? 딸이겠네요. Could have passed란 표현을 보자마자 여러분은 눈치를 좀 채셨어야 됩니다. 우리 조동사 have pp 표현이 일반적으로 과거에 뭐뭐 어떤 추측이나 혹은 가능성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가정법 과거 완료를 표현하는 주절에도 쓰이는 형식이라는 건 아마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도 그럴 게 조금만 더 가서 보니까 if 다음에 had pp가 보이죠. 아, 이거 100% 가정법 과거 완료네요. 과거 사실의 반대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즉, 우리 아버지는 could have passed away. 하마터면 돌아가실 뻔 했었어요. 근데 실제로 돌아가셨어요? 안 돌아가셨어요? 안 돌아가셨다고요. 돌아가신 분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사고로 인해서. 아, 저희 아버지는 하마터면 돌아가실 뻔했습니다. 누구와 더불어서? Along with 누구와 함께 더불어서 이 말이죠. Along with other passengers. 당신의 다른 승객들과 더불어서 돌아가실 뻔했었습니다. If you had not landed in the water, in the river. 만약 당신이, 즉 설렌버거 기장님 당신이 강에 착륙을 하지 않으셨다면, 강에 착수하지 않으셨다면 우리 아버지는 당신의 다른 승객들과 마찬가지로 함께 돌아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강에 착륙을 했고 그 결과 살아남으셨다라는 거에 대한 감사를 표하기 위해서 아마도 이 글을 쓴 거겠죠.
그 다음 얘기 읽고 저는 약간 좀 찡하기도 했습니다. As a Holocaust survivor. 여러분, 홀로코스트라는 건 역사적으로 아마 아실 거예요. 홀로코스트란 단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보통 인종 대학살을 홀로코스트라고 하는데 특히 이렇게 대문자로 썼을 경우에는 바로 그 사건을 얘기해요. 네, 2차 세계대전 때 나치에 의해서 자행된 유대인 대학살이요. 그 유대인 대학살의 survivor, 생존자로서, 여기서 as는 전치사로서 어떤 자격을 나타내는 표현이겠네요. 로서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건 전치사로 쓰인 겁니다. 유대인 대량 학살의 생존자로서 우리 아버지는 taught me that that 이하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tell 간목 직목 배웠죠. taught 같은 teach도 마찬가지예요. teach 간목 직목. 간접 목적어의 직접 목적어를 가르쳐 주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직접 목적어가 that절 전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목적어가 꽤 길어요. that절 전체니까 쭉 가서 맨 끝까지가 전부 직접 목적어입니다. 자, 우리 아버지가 저에게 가르쳐 준 사실은 무엇일까요? 가보죠. To save a life. To 부정사가 지금 문장의 주어 자리에 쓰였고요. To save a life. 한 생명을 살리는 것. 이게 that절 이하의 또 다른 주어입니다. 종속절의 주어예요. 이게 종속절의 동사가 is고요. 한 생명을 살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to save a world. 아, 세상을 구하는 거래요. 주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온 것도 확인되죠. 자, 왜 세상을 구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설명이 좀 돼주면 좋겠는데, 그렇지, 여기 as라는 이유의 접속사가 보입니다. 이 녀석은 접속사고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의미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때문에. You never know. 당신은 결코 모르기 때문이죠. 뭘 몰라요? What the person you've saved. 아하, 당신이 구한 사람이 will go on to contribute. 계속해서 기여해 나갈 것이라는 거죠. 뭘 위해서요? To the peace and healing of the world. 세상의 평화와 healing, 치유에 이렇게 공헌해 나갈지도 모른다는 사실. 그 사실을 사실 너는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세상을 구하는 건 다름이 없다는 거죠. 한 생명을 살리는 건 되게 찡한 표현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what이 쓰여 있는 이유는 뭘까요? What이 쓰여 있는 이유는 뭐죠? 네, 여러분 보시면 거의 완전한 문장처럼 보이거든요. 여기 있는 사실 what이라고 하는 것은 늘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녀석이라고 선생님이 계속해서 강조해 왔는데 뒷문장에 뭔가 딱히 빠져 있는 부분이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자세히 생각해 보시면 네가 구해낸 그 사람이 세상의 평화와 치유를 위해서, 치유에 있어서 어떤 기여를 해나갈지를 모른다는 거잖아요. 그 어떤이란 말이 빠져 있잖아요. 어디가 빠져 있는 거죠? 그렇지, contribute란 동사의 목적어 자리가 지금 비어 있는 겁니다. 그 목적어 자리에 있는 그 명사가 빠져나가서 결국 what이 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좋아요. 그럼 해석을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아버지는, 그러니까 홀로코스트 생존자로서 저희 아버지는 저에게 가르쳐 주셨는데요. 한 생명을 살리는 것은 세상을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을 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구해낸 바로 그 사람이 세상의 평화와 치유에 있어서 어떠한 기여를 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당신은 결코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기까지 정리되셨나요? 오케이. 뭐 넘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여러분, you've saved, 네가 구해낸, 네가 구한 이란 표현 앞에 있는 person 선행사죠. 그럼 이 자리에는 사실은 뭐가 생략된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정확하게는 whom이 생략된 거라 보시면 돼요. 물론 who라고 쓴다고 해서 크게 틀릴 건 아닌 것 같고요. 이런 자리에 사실 관계대명사 that을 쓰기도 합니다만 아무튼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되어 있는 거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되셨나요? 좋습니다. 자, 바로 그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죠. The final report by the National Transportation Safety Board on the accident. 잠깐요. National Transportation Safety Board라는 거 옆에 보시면 설명이 돼 있어요. 줄여서 NTSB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는데 미 연방 교통안전위원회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미국에서 철도 사고나 항공기 사고나 주로 고속도로에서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왜 사고가 발생했고 또 어떻게 그 사고가 발생하지 않게끔 개선할 수 있을 것인가를 제안하는 그런 조사기관입니다. 그래서 미 연방 교통안전위원회죠. 잠깐만요. 미 연방 교통안전위원회에 의한 그 사고에 대해서 최종 보고서는, 아, 그러면 결국 by 가로로 묶고요. 그 사고에 관한 이란 표현인 on the accident도 가로로 묶고 나면 the final report, 이게 바로 주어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아, 그 다음 우리 배운 숙어 등장한다. credited. 공을 돌렸습니다. 뭐 덕분으로 여겼습니다 라는 표현이니까 반드시 뒤에는 뭐가 있어야 되죠? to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있네요. to. 그럼 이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A를 B 덕분으로 돌리다. 즉 결과, 그 사건의 결과를 four factors, 네 가지 요인 덕분으로 돌렸습니다. 이 뜻이에요. 정리되셨나요? 정리해보자면 다시 한번 이 사고에 대한 미 연방 교통안전위원회에서 제출한 최종 보고서는 네 가지 요소가 이 사건의 성공적 결말에 뭐 기여했다고 보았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의역해도 상관없어요. 결과는 네 가지 요인 덕분이다 라고 보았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The first one, 첫 번째 요인은 the first factor 이 말이겠죠. Was a good decision by the pilots. 누구에 의한 훌륭한 결정인가요? 그렇지, 조종사, 바로 설렌버거 기장의 아주 현명한 선택이었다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the second one was the fact that 인지 which인지 what인지 만약 묻는 문제가 있다 손 치자고요. 물론 여러분이야 교과서에 that이라고 딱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정답은 that인 건 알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 명사선행사가 있다고요. 명사선행사가 있다면 정답에서 멀어지는 녀석이 한 녀석이 있죠. 누구예요? 그렇지, what이 멀어집니다. what은 멀어져요. 그리고 which와 that이 남았는데 뒷문장이 만약에 완전하다면 사실은 접속사 that으로서 동격의 that 여전히 쓰일 수 있는 거죠. 반면에 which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관계대명사니까요. 뒷문장 볼까요? The plane, 비행기가 carried, 운반했다는 거죠. 휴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Life vest, 구명조끼들과 and additional rafts and slides. 여분의 구명정과 슬라이드, 탈출 슬라이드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Carried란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지금 요만큼이나 다 나와 있습니다. 사실 빠진 거 없죠. 컴마 뒤에는 새로운 문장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자, 그럼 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자리에는 which라는 관계대명사는 쓸 수가 없겠죠. 따라서 정답은 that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럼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that은 명사 뒤에 쓰였고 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자 선생님이 여러 번 강조했던 동격의 that입니다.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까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 that 너무 거추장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생략하고 싶습니다. 생략해도 될까요? 분명 안 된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동격의 that은 생략하지 않아요. 오케이, 그럼 두 번째 원인으로 다시 해석을 해봅시다. 두 번째 원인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사실이라는 거죠. 어떤 사실이요? The plane, 그 비행기가 carried, 운반하고 있었는데, 휴대하고 있었는데 구명조끼들과 추가의 어떤 구명정들과 그리고 슬라이드, 탈출 슬라이드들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거죠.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거예요. They were not required for that route. 그 경로에서는 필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경로에는 그것들이 필요로 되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자, 그럼 여기 있는 they가 가리키는 건 누구예요? 뭐가 필요하지 않았다는 거죠? 사실 그렇게 단거리 노선에는 딱 특정한 수의 life vest와 그리고 additional rafts와 slides만 있으면 되지 additional 추가적인 것들은 다 필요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아마 이 정도쯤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렇게 추가적으로 비행기가 휴대하고 있었다는 그 사실 전체요. 그 전체가 바로 문장의 주어인데 지금 주어는 생략되어 있죠. 분사구문이 바로 나온 겁니다. Making it, 그것을 suitable, 적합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그럼 누구일까요? it이 가리키는 것은 또 누구지? 해석을 좀만 더 볼까요? For an extended overwater operation. 아, 그러니까 extended니까 연장된, overwater 물 위에서의 operation 운항, 운행 이런 거겠죠. 그래서 연장된 물 위에서의 운항에 적합하도록, 그것이 적합하게 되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그럼 it이 가리키는 것은 아마도 the plane이겠죠. 자, 좀 색깔이 같아져서 여러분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화살표를 이렇게 정리를 해두어야 여러분이 안 헷갈릴 것 같아요. They가 가리키는 것이 life vest 이렇게요. 됐죠? 그러니까 그 두 번째 원인으로 지적되었던, 두 번째 원인으로 이렇게 결론이 딱 맺어졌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원래 그 경로에는 필요로 되지 않았던 구명조끼들과 그리고 추가적인 구명정들과 탈출 슬라이드들이 탑재가 돼 있었고요. 그 비행기 속에. 오케이? 또 그것이 결과적으로 어떤 일을 일으킨 거죠? 그 비행기가 좀 더 연장된, 좀 더 길어진 물 위에서의 어떤 수행, 운행 이런 것들을 가능케 적합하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되셨나요? 좋습니다. 아, 이렇게 어떤 사건이 이 해피엔딩으로 가기 위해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기 마련인데 그 중에 한 가지 요인이 바로 이런 거였네요. 평상시라면 싫지 않았을 수도 있는 구명정이나 아니면 탈출 슬라이드를 조금 더 탑재했다라는 점. 그게 유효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자, 세 번째는 또 어떤 원인이 있었냐면 the third one, 세 번째 요인은 was the performance of the flight crew. 아, 그러니까 비행 승무원들의 바로 업무 수행이었다는 거죠. 임무 수행이었다는 거예요. 뭐 동안에? During the evacuation, 탈출 동안에요. 뭐 여러분이 지문 속에서 충분히 봤다시피 침착하게 승객들을 안정시키고 또 별일 아니라고 안심시켜주고 또 탈출시켜야 될 때는 단호하게 탈출시키고 승무원들의 활약도 돋보였습니다. 특히 설렌버거 기장은 탑승객들이 모두 빠져나간지를 두 번이나 확인하고 나서 기내 바깥으로 나왔다는 것도 놀라운 일이죠. And the last one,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Numbering 하다가 멈춰버렸네. 세 번째 내용이 바로 요 내용이었습니다. 세 번째 내용은 승무원들의 헌신적인 역할. 네 번째 역할이 무엇이었는고 하면 바로 was the closeness of working boats on the landing site. 그 착수한 장소, 강위에 착륙한 바로 그 장소에 일하고 있는 조업 중이었던 보트들의 closeness, 근접성이죠. 근접성이라는 점이 바로 또 네 번째 요인으로 작동했다는 겁니다. 바로 그 점은 여기서 말하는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나온 바로 closeness를 얘기하는 거겠죠. 일하고 있는 보트들이 이 착륙 장소에 가까이 붙어 있었다는 점. 그 점이 앞문장 전체가 was crucial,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결정적이었다는 겁니다. 무엇에 있어서요? For a fast response from the ferry operators and emergency workers. 아, 그러니까 연락선 선원들과 그리고 저 뭐지, emergency workers가 구조대원들, rescue workers라고도 합니다. 구조대원들로부터의 신속한 반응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요인들이 종합적으로 작동해서 그렇게 훌륭한 결과가 있었다는 거죠. 기장 한 명의 현명한 판단도 물론 중요했겠지만 사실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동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일으켜냈다는 겁니다. 자, 두 개 질문인가요? 아니요. Question number 10 요것만 해결하면 본문은 끝나네요. Question number 10 한번 확인해 봅시다. How was the plane suitable for an extended overwater operation? 방금 전에 우리 공부한 것 같은데, 즉 그 늘어난 물 위에 연장된 물 위에서의 운항 시간에 있어서 그 비행기가 적합하도록 어떻게 그렇게 된 겁니까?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죠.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찾아볼까요? 그 부분? 아까 선생님 표시했던 부분이긴 한데, 네, 이거 초록 색깔로 또 표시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The plane carried life vests and additional rafts and slides. 이 부분 때문이죠. 네, 이 부분이 결과적으로는 물 위에서의 운행을 조금 더 오랫동안 할 수 있도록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였습니다. 뭐 thinking critically라는 표현을 보시면요. Do you think Captain Sullenberger deserves thousands of thank you letters or did he just do what he was trained to do? 설렌버거 기장이 사실은 그 수천 통의 thank you letters, 감사 편지를 받을 만큼의 deserves, 자격이 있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did he just do, 단지 그는 한 걸까요? What he was trained to do, 훈련받은 대로.
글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훈련받은 대로 했다고 하더라도 감사 편지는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 두 개가 or로 연결될 만한 성질의 질문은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충분히 그 편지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이후에 벌어진 상황은 영화 설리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만 사실 항공사가 지속적으로 이 기장을 추궁합니다. 라구아디아 공항으로 회항할 수 있었는데 굳이 왜 너는 강에다가 착륙을 시킨 거야? 그 비싼 비행기를 왜 굳이 승객들을 위험에 빠뜨린 거 아니야? 라구아디아 공항으로 비상 착륙 시도했으면 다 뭐 부상당한 사람도 없지 않았을까? 이런 식의 추궁들이 이어집니다. 사실 우리가 사건은 이미 벌어지고 난 이후에는 가정일 뿐이죠. 근데 그 가정을 했을 때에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들을 돌려보면 결과적으로 위험에 대한 어떤 공포감 이런 것들을 다 배제한 채로 시뮬레이션이 운영되면 사람은 누구나 침착함을 유지해서 착륙에 성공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공포감을 가진 채로 착륙을 시도했을 때 과연 성공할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되냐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자면 저는 그 당시에 내린 이 설렌버거 기장의 어떤 판단이 현명한 것이 아니었나? 결론적으로는 또 다 이 모든 승객들이 또 살았고요. 그죠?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일단 선생님이 지금 이거 녹화하는 시간이 금요일이에요. 밖에 비가 엄청 내리고 있고요. 태풍이 지금 근접해 오고 있는 시간이라고는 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바람이 별로 불지 않아서 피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모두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여기까지 추석 연휴 동안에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appy 추석 everybody. Bye bye.